약간 뒤집어져야 된다 이 말이야. 약간 뒤집어져야 된다. 고개를 숙이면 어떤 현상이 오느냐? 고개를 숙이면요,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. <laughs> 작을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요?
네.
그러니까 노래할 때도 목을 쫙 빼서 자신 있게 쫙 내주면 이게 소리가 쫙 나듯이 고개를 절대로 이 턱을 갖다가 턱선 밑으로 내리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죠?
네.
많이 웃을 때 예를 들어서 이 현상 했을 때 이 현상 여기 지점에서 고개를 숙이는 건 관계없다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?
네.
효과를 보는 웃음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절대로 웃지 않으면 안 된다.
예.
그리고 길게 쭉 빼서 한 번 쉬고 쭉 빼주고 한 번 쉬고 쭉 빼주고 이게 습관화가 돼야 돼요.
네.
습관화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? 그리고 항상 웃기 전에는 뭐 해야 된다고요? 어떤 사람은 웃기 전에 밥을 먹어야 된다는 사람이 있어요. 그 밥을 안 먹어도 웃을 수는 있습니다. 예, 웃기 전에 뭐 해야 될까요?
비아그라를 먹어야
비아그라를 먹어야 된다고요? 예, 틀렸습니다. 선생님 뭐라고요? 웃기 전에?
하이후헤오 연습.
하이후에오 연습. 아, 선생님 그러면은 뭐 웃을 일이 있으면 아, 잠깐만요. 이러니까 하히후헤호 하히후헤호 연습하고 아, 웃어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이래 웃습니까?
아닙니다.
지금 비슷한 말씀을 했거든. 한 50% 정도 맞췄어요. 그게 무슨 말이겠습니까? 웃기 전에 내가 해야 될 행동. 숨을 쉰다고요. 그거는요, 만약에 안 쉬면은 죽어보게 돼 있습니다. 아, 우리 총회장님이 확실히, 아, 선거를 해서 확실히 우리 총회장님이 다르시네요. 얼굴 표정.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, 얼굴의 표정을 이렇게 가져온 상태에서 웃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.
네.
알겠죠? 무슨 말인지?
네.
가만히 있다가 <laughs> 이래 웃으려면 안 되고 이렇게 있어. 내 미소를 먼저 싹 가져와 주는 거라. 여기서. 바로 선생님 말씀하셨던 하이후에호 연습이라는 게 이런 것들입니다. 사실은. 그죠? 우리 총회장님 이야기하셨듯이 뭐라고요? 얼굴 표정. 그러니까 표정을 먼저 잡아준 다음에 웃어줘라는 이야기입니다. 아시겠죠? 무슨 말인지?
네.
우리 아까